실망도 좌절도 에너지.
살다 보면은 실망과 좌절은 늘 찾아와. 그러나 어떻게 한동안 방황하다가 자, 맷집을 불린 다음에 올라가는 거야. 맷집을 불린 다음에. 자, 우리가 고통받는 사람은 감정의 노예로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고통을 덜 느끼는 사람은 감정 조절 능력이 조금 향상된 사람이고, 자, 우리가 깨달음을 구한다는 것은 감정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첫째로 이제 수행 단계라. 그 다음에 어떻게 내 생각이 우주적인 생각으로 펼쳐지다 온전해야 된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생각과 감정이 결합되는 게, 우리가 부정이 결합된 게 에고, 관념, 까르마, 업식, 원죄라고 불렀던 것뿐이야. 부정적으로 경영하는 마음 파동이 우리가 고통의 바다에서 헤매는 것뿐이란 말이야. 거기에는 노여움, 부러움, 서러움, 두려움, 사랑에서 파생된 불가에서 108번뇌라고 하는 마음의 갈등의식이란 말이야. 거기는 어떻게 생존에 대한 두려움, 삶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깔려있는 거예요. 밑바탕에는. 전부 인간은 육신이 가지고 있는 한 생존에 대한 두려움과 삶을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벗어나는 게 우리가 해탈이고 깨달음이라. 자, 그래도 생명은 영원해. 다만 육신으로서, 영혼으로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육신으로서 존재하는 것은 어떻게 항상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게끔 돼 있어. 어? 근데 시간과 공간은 흘러. 그래서 무상해. 그래서 변화의 무상함을 깨닫는 게, 그래서 변화의 무상함을 깨닫는 것을 끝내게 무상함에 순응하는 거야. 순응하는 거야. 자, 내가 아무리 출세를 해도 대통령하고 사이비 교주하고 교황을 해먹을 뿐이야. 근데 그게 영원한 게 아니야. 그것도 시간 지나면 흩어지는 것뿐이야. 대통령 5년 하면 갖은 욕설을 얻어먹고 잘했다고 칭찬받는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없어. 전 세계적으로 그래. 인간의 욕망을 완벽하게 만족시킬 수 있는 정치, 경제, 문화, 윤리, 도덕을 에고로서 만들 수가 없어.
당연하죠.
어? 만들 수 없어. 그 이상을 향해 가는 것뿐이야.
그렇죠.
어? 근데 이상은 현실화시키려면 인간이 그만큼 성숙돼야지만 이상을 현실화시키는데, 두려움으로서는 어떻게 항상 이상은 이상일 뿐이야.
두려움으로써. 근데 두려움을 뛰어넘는 가생이 발달하면 이상이 현실이 되는 게 우리가 홍익인간 이화세계라는 우리의 고대 한민족의 정신세계 속에 살아있는 하늘 마음을 쓰는 거란 말이야. 근데 그런 마음을 쓰려면 내가 생로병사 희노애락 5, 6, 7정을 다스릴 수 있어야 돼. 그전에는 왜? 고통의 바다에서 헤매. 그게 뭐 당연한 거니까. 자, 당연한 거지만 그것을 우리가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뛰어넘을 수 있다. 왜? 인간은 생명은 영원하단 말이야. 생명 자체로 영원한 거지 이 육신 갖고 완벽하게 이상을 현실화시키려면 엄청난 내면의 도약이 돼야지만 가능한 거야. 어? 종교가 이상을 실현하려고 얼마나 했어. 근데 그렇게 안 된단 말이죠. 어? 정토, 이상세계요. 어? 부처님, 예수님, 알라, 마호멧 전부 어떻게 우주의 이치를 봤단 말이야. 그것을 사람들한테 교화했단 말이야. 교화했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욕망과 탐욕에 눈멀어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극소수란 말이야. 인류에. 종교는 득세하지만은 종교는 득세. 세계를 널리 어떻게 종교로 조직으로 펼쳐왔어. 그러나 종교가 인류에 기여한 바가 뭘까? 믿음의 도약을 하고 우리가 평화롭게 크게 인류가 하나 되는데 기여를 한 바가 많지가 않아. 왜? 세력 다툼하고 종교가 정치를 이용하고 종교 지도자가 정치화되고 권력화되고 금권화돼서 인간의 보편적인 삶을 상향시키지 못했단 말이야. 응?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가슴에서 두려움을 내려놓지 않는 한 종교한테 이용당해, 정치한테 이용당해, 기득권에 이용당해. 어? 영악한 사람이 이용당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사람도 언젠가는 크게 깨달아서 아, 내가 이기심과 사리사욕을 썼다는 것을 알게 될 때는 반전으로서 삶을 통해 내려놓는 계기를 통해야지만이 권력욕, 탐욕, 소유욕, 인간의 이기심과 사리사욕으로 물든 세상이 철들지 않고 어떻게 생명은 갈아엎는 것뿐이야. 많은 사람이 문명의 격변기에는 죽게 돼 있어. 네. 그게 대자연의 자연질서일 뿐이야. 하나님은 냉철해. 숙살지기라는 게 있어. 한꺼번에 싹 갈아치워. 숙살지기. 응? 자연의 섭리대로 인간은 생로, 병사, 희노애락을 경영해서 어떻게 우주가 돌아가는 원리를 터득하려고 죽고 살고 죽고 살고 하나님이 어떻게 육화돼서 우리가 경험하는 거예요. 근데 부정적인 경험을 통해서 어떻게 내면이 승화될 때 하늘의 이치를 보게 돼 있단 말이야. 이치를 보면 이치대로 사라지면 어떻게 이게 극락이야. 근데 그런 선정의 세계는 어떻게 인간이 승화됐을 때만 보여지는 세계고 사이 공간을 봤을 때만 눈 뜨는 자가 보는 거예요. 그전에는 우리가 항상 고통을 통해서 잠깐의 행복은 맛보지만은 영원한 행복, 하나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맛보기가 어려워. 네, 죽어서도 보지만은 어떻게 다시 인간은 도전의식 갖고 자기가 깨닫지 못한 바를 또 깨달으려고 한단 말이지. 왜? 몸에 전류가 흘러? 그게 영혼이 알아듣는 거야. 그게 몸 반응이라는 거야. 어? 그게 파동에 민감한 사람은 영적인 자질이 민감한 거야. 그것을 깨우치고 그 세포 하나하나의 공명을 크게 깨우면 어떻게? 에고가 깨지고 관념이 깨지고 업식이 까지면서 어떻게? 내가 도약하고 승화된 인간으로 발전하는 것뿐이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어? 종교를 뛰어넘어야지 인류는 크게 발전하지. 종교에 매여가지고 인간은 절대 발전하기 어려운 구조라는 것을 크게 성찰하셔야 돼요. 종교의 틀에 갇히지 마세요. 종교를 더 큰 우주적인 진리의 일부분을 가르치지 전체를 가르치면 어떻게 종교가 보편화되어 있을 거야. 모든 사람들이 종교를 다 믿어. 근데 왜 종교는 인간의 가슴을 확장시키려고 애를 썼지만은 사람한테 두려움을 너무 가르쳤다는 게 종교의 맹점이야. 두려움에 길들여진 인간은 큰 눈을 뜰 수가 없어요. 어? 두려움에 길들여진 인간은 가슴을 열지를 못하기 때문에 고통의 바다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응? 응? 아쉬웠습니까?
네.